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시간에 16장 8절 9절 하다 말았는데요. 8절 9절은 바로 해로 뜨겁게 해가지고 사람을 태우는 그런 재앙을 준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해가 뜨겁게 7배나 강하게 빛을 발하니까 사람들이 그 뜨거운 열기로 인해서 고통을 당하는 재앙이다. 지금의 태양도 강할 때는, 우리나라도 태양빛이 강할 때 밖에서 오래 태양빛을 쐬면 어떻게 됩니까? 피부가 다 타고 햇빛에 오래 서 있으면 해가 쨍쨍 내리칠 때 여름 같은데 바깥에서 오래 서 있으면 태양빛 아래 오래 서 있으면은 막 사람이 쓰러지고 죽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저 중동지방 사막 같은데, 그런데 막 기온이 막 50도 60도 올라가는 그런 데서는 햇빛에 조금 더 노출돼서 있으면은 금방 사람이 쓰러지거나 고통을 당하며 죽을 수도 있는 그런 환경인데, 지금의 태양빛보다 7배나 강하게 열을 내가지고 사람들을 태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고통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해로 뜨겁게 하여 사람을 태우니 그래도 그들은 회개할 줄을 모르고 오히려 하나님을 훼방하며 악을 바란다는 거예요. 이것은 해도 태양도 새로워지는 증거를 보이는 동시에 그들을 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7배나 강한 열기를 내뿜는 동시에 이와 같은 일이 있은 후에 해는 그 기후를 변천시키는 때가 온다는 거예요. 해가 기후를 변천시켜 가지고 사시장춘이 되는 새 시대가 오게 한다 라고 기후변화를 아모스 9장 13절에 말씀을 했습니다. 밭 가는 자가 곡식 베는 자의 뒤를 이으며 포도를 밟는 자가 씨 뿌리는 자의 뒤를 이으며, 그렇게 말씀을 했어요. 새 시대가 되면은 앞에서 곡식을 베고 있는데 뒤에서는 바로 밭을 갈아버려요. 우리나라는 지금 1년에 한 번뿐이 농사를 못 짓잖아요.
근데 새 시대가 되면은 앞에서 곡식 빼고 있는데 뒤에서 또 밭을 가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기 때문에 금방금방 농사를 짓고 풍성하게 얻는 시대가 주님이 다스리는 시대다. 포도를 밟고 있는데 또 씨를 또 뿌려요. 포도를 수확해가지고 그 포도를 이제 밟으면서 그 즙을 내고 있는데 또 씨를 뿌려서 또 농사를 또 짓는단 말이에요. 그런 기후가 있다, 새 시대는. 그래서 해만 그렇게 기후변화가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또 이사야 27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친히 아름다운 동산을 직접 이루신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27장 2절에 그날에 너희는 아름다운 포도원을 두고 노래를 부를지어다. 나 여호와는 포도원 지기가 되며 때때로 물을 주며 밤낮으로 간수하여 아무도 상해하지 못하게 하리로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친히 포도원 지기가 돼가지고 때때로 물을 주고 밤낮으로 간수하니까 농사가 잘 될 수밖에 없겠죠. 그렇게 하나님이 만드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새 시대에는 박토가 없어요. 지금은 뭐 사막도 있고 광야도 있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새 시대에 이 모든 것을 다 변화시킨다. 이사야 43장 20절에 장차 들짐승 곧 시랑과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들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나의 택한 자로 마시게 할 것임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박토가 없으니까 농사가 잘 되겠죠. 그리고 또 아무리 농사를 풍성하게 열매가 막 맺혔는데 재난이 와가지고 뭐 태풍이 치거나 지진이 일어나거나 그러면은 1년 농사가 그냥 한꺼번에 망쳐버리는 일이 지금 세상에는 있는데 새 시대에는 재난이 없다 그랬어요. 이사야 65장 23절에 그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겠고, 농사에 절대 수고가 헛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들의 생산한 것이 재난에 걸리지 아니하리니. 뭐 태풍이 치거나 뭐 지진이 나거나 소나기가 강하게 내려가지고 열매가 떨어지거나 그런 재난에 걸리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들은 여호와의 복된 자의 자손이요 그 소생도 그들과 함께 될 것임이라. 그렇게 해가지고 새 시대는 이런 기후변화가 온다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10절부터 다섯째 재앙입니다. 다섯째 천사가 자기 호리병을 짐승의 자리에 쏟으니 그의 왕국이 흑암에 쌓이며 그들이 고통으로 인하여 자기 혀를 깨물고 자신들의 고통과 헌데로 인하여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모독하되 자기들의 행위는 회개치 아니하더라 그랬습니다. 자, 다섯 번째 재앙은 이 흑암 재앙인데, 모세도 애굽에서 아홉 번째 재앙으로 이 흑암 재앙을 내렸었죠. 그래서 이 재앙은 뭐냐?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예요. 깜깜한 흑암이 와서, 흑암이 오니까 어때요? 몸이 더 아픈 거예요. 지금도 몸 아픈 사람들 날씨 흐려지면 어깨도 더 아프고 허리도 더 아프고 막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흑암 재앙이 오니까 이 사람들 몸에 뭐가 있어요? 헌데가, 첫 번째 재앙이 헌데가 와가지고 막 지금 막 몸도 썩어 들어가고 혀도 썩어 들어가고 눈도 썩어 들어가는 막 그런 헌데가 왔는데다가 깜깜한 흑암이 오니까 몸이 더 아픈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혀를 깨물며 하나님을 훼방합니다. 이것은 몸은 괴롭고 목은 마르고 뜨겁기 때문에 고통을 당하며 애를 쓰는 재앙이에요. 헌데가 와서 몸은 아프고 마실 물은 없고 그런데다가 깜깜하게 되니까 몸이 더 아픈 거예요. 그리고 아무것도 보이지가, 깜깜해서 아무것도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 장애가 있지만 이 시각장애가 가장 큰 고통입니다. 귀가 들리지 않는다거나 몸이 불편하다거나 이런 장애도 고통이지만 이 앞을 못 보는 장애가 제일 큰 거예요. 그래서 이 흑암 재앙은 다 소경이 되게 한 것과 같이 그런 재앙입니다. 깜깜한 세상에서 이 사람들이 마음에도 빛이 있어요, 없어요? 마귀의 자식들이기 때문에 마음에도 흑암이 가득 찬 사람들이 마음과 심령과 세상이 완전히 다 깜깜해져 버리니까 그 공포와 두려움 속에서 애를 쓰며 받는 그런 고통의 재앙이 이 흑암 재앙이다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이제 여섯 번째 재앙 보겠습니다. 12절 여섯째 천사가 자기 호리병을 큰 강 유브라테스에 쏟으니 강이 말라버려서 해돋는 곳으로부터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더라. 또 내가 보니 개구리 같은 불결한 새 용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의 입에서 나오는데 그들은 표적들을 행하는 마귀들의 영들이라. 이 영들은 이 땅과 온 세상의 왕들에게로 가서 전능하신 하나님의 위대한 날에 전쟁을 위하여 그 왕들을 모으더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왜 이렇게 모이냐 하면은 마지막 아마겟돈 전쟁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모이게 하시는 거예요. 이 사람들을 한 곳에 모아가지고 한꺼번에 이제 마지막 아마겟돈 전쟁으로서 이 사람들을 완전히 멸해버리기 위해서 이 사람들을 모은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것이 이제 에스겔 38장 3절에서 6절에 보면은 말하라 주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오 메섹과 두발왕 고가, 내가 너를 대적하노라. 내가 너에게 돌이켜 내 아가리에 갈고리를 꿰어 너를 끌어내리니. 하나님께서 강권으로 아가리에 갈고리를 꿰듯이 끌어서 모은단 말이에요. 내 모든 군대와 말들과 기병들이며 그들 모두가 모든 종류의 완전한 갑옷을 입었으며 큰 방패와 작은 방패를 가진 큰 무리로 그들 모두가 칼을 든 무리들이요. 이 사람들은 완전한 무장을 갖추고 강력한 무기들로 무장한 붉은 짐승의 군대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근데 그들과 또 함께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들과 함께한 페르시아는 지금의 이란 지방을 말하는 거고요. 에디오피아, 아프리카 에디오피아, 리비아, 그들 모두는 방패와 투구로 갖추었고, 이 이란과 이 에디오피아, 리비아 사람들이 같이 한단 말이에요. 고멜은 지금의 그리스 터키 지방을 말하고요. 그의 모든 부대인데 북쪽 지방의 도갈마의 집과 그의 모든 부대이며 너와 함께한 많은 백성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상의 열왕들, 짐승에게 권세를 다 갖다 바친 세상의 열왕들을 하나님께서 한 곳으로 모은다. 큰 강 유브라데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며 모든 멸망받을 악한 자들을 더러운 귀신의 영으로 격동을 주어가지고 귀신이 이 사람들을 격동시켜가지고 한 곳으로 모이도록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귀신을 보내가지고 이 사람들을 한데 모아놓고 마지막 아마겟돈 전쟁을 통해서 완전히 멸하시려고 모아놓을 때, 이때 이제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도적같이 오신다는 것입니다. 15절 보라 내가 도적같이 오리니 깨어있어 자기 옷을 지켜 벗은 채로 다니지 아니하고 사람들에게 자기 수치를 보이지 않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랬습니다. 이렇게 군대들을 모아놓고 만왕의 왕이 되신 예수님께서 도둑같이 지상 강림할 때 자기의 부끄러운 수치를 가리우는 옷을 입은 자는 복이 있다는 것은 아무리 죄가 있는 인간들이라 하더라도 종말의 경고를 듣고 강권으로 예비처에 들어가서 죄를 다 사함받고 속죄의 흰옷을 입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된 사람이 15장에 나왔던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계시록 17장 14절에 14절과 같이 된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종족 백성들이죠. 이 사람은 일한 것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행위가 없는 사람들. 부끄러운 수치를 가리었다는 것은 종족될 백성이 아무런 행위가 없이 일한 것 없이 공로도 없이 십자가 공로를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14만 4천이 아니고 14만 4천이 복음을 증거할 때 그 말씀을 듣고 예비처로 온 초대교회로 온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죄사함 받고 부끄러운 수치만 가리웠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부끄러운 죄가 많다 하더라도 회개만 하면 구원해 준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도적같이 오셔가지고 이 세상을 이제 심판을 하신다. 심판을 하실 때 바로 흰옷을 입은 무리들은, 예비처에 있던 무리들은 다 구원을 받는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16절 그 마귀가 그들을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곳으로 모으더라 그랬습니다. 이때 왕들은 아마겟돈이란 곳으로 모은다는 것은, 아마겟돈의 뜻은 선과 악이 마지막에 크게 싸우는 전쟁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선과 악이 크게 싸우는 장소가 아마겟돈이란 말이에요. 선과 악이 마지막에 크게 싸우는 전쟁이란 뜻인데, 그곳으로 이제 하나님 편과 마귀 편이 마지막 싸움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싸움으로 에덴 동산에서부터 하나님 편과 마귀 편이 싸우는 전쟁이 에덴 동산에서부터 있었는데, 이 마지막 아마겟돈 전쟁으로 완전히 전쟁이 끝이 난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17절 일곱째 천사가 자기 호리병을 공중에 쏟으니 하늘의 성전에서 큰 음성이 보좌로부터 나와 말하기를 다 이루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전쟁으로 인해서, 아마겟돈 전쟁으로 인해서 짐승과 거짓 선지와 짐승을 따르는 군대까지 완전히 이제 멸망을 함으로 영적인 마귀와 하나님 편의 전쟁이 다 끝남으로 인해서 하늘에서 큰 음성이 나와서 다 이루었다 라고 소리가 들린 것이죠. 18절 음성들과 천둥들과 번개들이 있었고 또 큰 지진이 일어났는데 그 지진이 너무도 엄청나서 사람이 땅에 거주한 이래로 그처럼 강력하고 큰 지진은 일찍이 없었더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지상 강림할 때 이 바벨론이 불에 탈 것을 말씀을 한 것입니다.
이사야 24장 19절에 이 내용이 나왔습니다. 이사야 24장 19절에 땅이 완전히 헐리고 땅이 깨끗이 해체되며 땅이 몹시 움직였도다. 땅이 술 취한 사람같이 비틀거리며 오두막같이 흔들리고 죄악이 그 위에 무겁게 되니 그것이 떨어져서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막 땅이 침낭같이 흔들흔들 거리고 깨지고 하면서 모든 죄악이 끝을 맺는 환란이 있을 것을 말씀을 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핵전쟁으로 핵우를 통해서 이 세상을 완전히 없애버리는 그런 환란을 가르쳤습니다. 19절 또 그 큰 도성이 세 부분으로 갈라지고 민족들의 성읍도 붕괴되며 큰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 기억되었으니 이는 그녀에게 그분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잔을 주기 위함이니라. 그래서 인간 전멸이 되는 그런 화가 올 것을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 전쟁이 무슨 전쟁이냐면은 계시록 17장 16절에 이 짐승이 하나님께서 짐승의 마음을 움직여 가지고 핵폭탄을 터뜨려 가지고 이 바벨론 세상을 완전히 불로 태워버리는 거예요. 그 내용을 계시록 17장 16절 17절에 말씀을 했습니다. 계시록 17장 16절에 보니까 내가 그 짐승에게서 본 열불은 그 창녀를 증오하며 그녀를 패망시키고 벌거벗기며. 왜 갑자기 창녀를 증오하게 만들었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그렇게 움직이신 거예요. 그녀를 패망시키고 벌거벗기며 그녀의 살을 먹고 그녀를 불로 태우리라. 이것은 짐승이 최후 발악적인 역사를 하는데 자신 스스로 짐승의 나라를 불로 태워버린단 말이에요. 17절 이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속에 자신의 뜻을 이루시려고. 자, 사람의 마음은 누가 움직이는 거예요? 백성의 마음은 누가 주관하세요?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거예요. 짐승의 마음이나 하나님의 자녀의 마음이나 믿지 않는 사람들의 마음이나 하나님께서 다 주관을 하시고 움직이신단 말이에요.
그들 마음속에 자신의 뜻을 이루시려고 그들의 왕국을 그 짐승에게 허락하여 주셨으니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까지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움직여 가지고 짐승이 스스로 자기의 왕국을 불로 다 태워버리는 핵폭탄을 써가지고 그 창녀인 바벨론을 증오하게 만들어가지고 바벨론 세상을 불로 태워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불로 태우는 장면이 이 16장 19절이에요. 불로 태워가지고 그 큰 핵폭탄이 터져가지고 그 큰 도성이 세 부분으로 갈라지고 민족들의 성읍도 붕괴되며 세상의 모든 민족들 있잖아요. 그들의 성읍도 붕괴되며 큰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 기억되었으니 이는 그녀에게 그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잔을 주기 위함이니라. 그렇게 해가지고 완전히 세상이 멸하는데 이 멸망하는 장면이 18장과 19장에서 또 자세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16장 19절의 말씀은 18장과 19장의 말씀에서 자세하게 멸망하는 장면을 하나님께서 다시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18장 10절 말씀이랑 같은 말씀이에요. 그들은 그녀가 당하는 고통이 두려워 멀리 서서 말하기를 화로다 화로다 큰 도성 바벨론이여 견고한 도성이여 일시에 너의 심판이 임하였구나. 한 시간 만에 이 세상이 완전히 불타 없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벨론만이 불터지는 것이 아니라 민족들의 성읍도 다 붕괴된다. 그리고 이 세상이 붕괴될 때 이 짐승과 거짓 선지들은, 짐승의 군대들은 지하에 장막궁전을 지어놓고서 핵폭탄이 터지는데도 살아남습니다. 살아남은 자들이 19장에 아마겟돈에 모여가지고 마지막 최후 전쟁을 하는 것입니다. 그 장면은 19장에 다 보여주고 있어요. 19장에 아마겟돈 전쟁의 장면이 보여줘가지고 핵폭탄에 의해서도 살아남은 짐승의 세력들이 완전히 백마탄 군대에 의해서 전멸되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20절, 19장, 16장 20절. 그러자 모든 섬이 사라지고 산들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그래서 이런 역사로 인해서 모든 세상의 나라가 완전히, 땅들이 완전히 사라지고 모든 세상의 정권의 세력들이 다 없어지는 그런 일이 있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21절 또 무게가 각기 한 달란트나 되는 큰 우박이 하늘로부터 사람들 위에 떨어졌는데 사람들은 그 우박의 재앙 때문에 하나님을 모독하니 이는 그 재앙이 심히 크기 때문이라. 한 달란트가 되는 우박, 한 달란트는 약 한 30kg 정도 무게가 되거든요. 그런 큰 정도의 우박이 떨어지니까 사람들이 어때요? 다 죽겠죠. 그래서 그런 재앙 때문에 하나님을 모독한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바로 핵폭탄에도 살아남은 그런 붉은 군대, 짐승, 거짓 선지가 하나님을 모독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마지막 이 온 세상이 불타는 그런 재앙에도 살아남았다가 19장에 아마겟돈에 모여가지고 이제 마지막 선과 악이 크게 싸우는 그 전쟁으로 인해서 짐승과 거짓 선지는 산채로 불타오르는 유황에 던져지고 그 짐승의 군대는 백마탄 군대들에 의해서 다 죽고 그들의 시체는 하늘의 새들의 밥이 돼서 새들이 그들의 살로 배를 채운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온 세상이 666 표를 받은 인간들의 받을 심판이 다 16장에 말씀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18장 19절에 이 세상이 망하는 장면을 다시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17장에서는 이제 바벨론, 음녀라고 하는 음녀 세상이라고 하는 바벨론에 대해서, 음녀에 대해서 우리가 또 말씀해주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일곱머리 짐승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17장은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아멘.